자, 그러면은 어, 방향을 파라미터를 바꿔서 회전 방향을 바꿨을 경우에는 한번 껐다 키, 하여튼 껐다 키는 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까지 넣은 다음에, 예, 파라미터 쓰기를 끝낸 다음에 저는 한번 껐다 키고, 예. 그리고 이제 예. 보셔서 평상시 제가 수정하는 하시자. 예, 그게 뭔 얘기냐면은 보시기에 잘못했어요. 예. 하나가 지워졌어. 보냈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보냈으면 지워야지. 보냈다면 지운다. F번에 F, M, O, V 영으로 지운다. D 백을 그리고 Z빵을 여섯 개를 지운다. 그럼 된 거 아닌가? 된 거라고 얘기해주면 안 되나? 어, 어, 된 거라고 얘기해줘도 될 것 같은데. 십 번에 아이엔씨 Z빵 아니다. Z빵이 그렇게 되면 안 되네. 단위가 열 개씩 움직여야 된다. 어, 십 번에 에이디디 더한다. Z빵에 십을 더한다. 더한 걸 Z빵에다 다시 집어넣는다. 에프 십 번에 NEX NEXT 그럼 된 것 같은데?